아, 소리가 너무 작은데 이러면? 이 정도, 이 정도, 오케이. 가서 또 컨셉. 你好, 你好.
你好。
와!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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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족!
你好。
你好吗. Wow. 우리나라 사람이죠? <laughs> 우리나라 사람이다. 톤 자체가 우리나라 사람이죠? 톤 자체가 우리나라 사람이죠. 지면은 계속 방송 혼자 하시네. 돌멩이 맞아라. 폭탄 받아라. <laughs> 폭탄 받아라. 야, 말. 씨. 하, 모르겠다, 이거. 어렵네, 뭔가. 여기로 오세요. 你好.
是。
와, 여자 중국인들 있네. 우리나라 같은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다. 뭐 이거 어떻게 구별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거. 이거 아래로 쭉 내려간다고, 이걸? 오케이. 나는 3번을 믿겠어. 우리 짱깨 3번. 1번은 딴 데로 가죠, 벌써? 1번 그냥, 아, 갔네, 갔네. 언제부터 왜 two squad가 됐지? 레전드네. 이거는 거의 그냥 아임때 빨, 아, 그냥 누가 존나 그냥 각을 존나 시게 잘 먹냐. 그냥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는. Physical? 그런 거 없습니다, 여기. 아, physical이 필요하구나, 여기는. Physical 필요하고, 이제 physical 필요하고, 능선 잘 먹고, 왔다 갔다 잘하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. 왜냐면, 여기 각은? 여기 각이 원래 그런 것 같아. 여기 그냥 하나 잘못 까딱까딱 잘못 하나 실수했다. 그럼 바로 그냥 바로 졸알사. 그런 delicious한 한기가 뭐 하나 실수하면 바로 졸알사로 연계되는 그런 그거라 여기는. 그냥 physical을 밀어야죠. 근데 physical이 안 되는데 내가. 야, 빨리 내가 physical이 안 된다.
배낭. 나이스. 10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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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호다. 점착포탄. 10호란 이유. 레식의 10.
你好，阿豪，你们那边有洞吗？
아,
有，我们已经下来了。
我们这里有洞，有。
哦，我来了，你们那边好像有人。
아, 대만 사람인가 보다. 아, 나 이거 대만 사람을 만나버리네, 여기서. 아, 짜증나는데? 터지는 거 있네? 아, 이거 대만 사람 만나면은, 나 중국, 할 줄 아는 게 중국어밖에 없는데? 대만이랑 중국어랑 같나? 다르면은 나 말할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. 아, 레전드 진짜 할 말이 없음. 달라버리면. 언어 자체가 달라버리니까. 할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죠, 그러면. 수직? 버리고. 음흠. 뭐야, C4 또 있다. 이거 하나 뚫면 레전드인데? 캔드 사이트도 있다. 아, 이거 가야 되나? 아, 뒤졌네? 누가 한 명? 언제 죽었다냐? 그냥 뭔가 한 명 말하고 있을 때 뭔가 사라진? 아, 근데 사라진지도 몰랐음. 뭔가 좀 조용해지더만. 그게 사람이 죽어서였어? 그 레전드, 이거 5개 버리고. 여기는, 그렇게. 여기는,
我这个水下有人。
아, 여기서 얘가 죽었구나. 아, 야, 미안하다. 야, 미안하다. 야, 나 니 죽은지도 몰랐는데. 미안하다. 에, 살려달라고. 그 말이 살려달라는 소린 줄 이제 이해를 했다. 미안하다. 어? 괜찮아? 어, 괜찮죠. 내 말이기 때문에. <laughs> 허드덕. 아, 이거 C4로 뚫고 싶은데. 아, C4 또 있어. 레전드. 30발. 윈체스터 민구사가 낫죠, 차라리. 자기장 온다. 기장이 형, 마을로 해, 기장이 형. C4 쪽에 또 있다. 삐, 삐삐, 펑!
기장이 형 말로 해, 말로. 왜 말을 안 해? 기장이 형 말로 합시다. 나 힐템도 많이 없어. 기장이 형 왜 그래 나한테. 아, 이거 이 가방에 안 나온다. 뗐는데 이때 여러. 아, 10호 또 나왔어. 10호 또 나왔어. 10호 여기. 아, 10호 또 나왔어. 30발 버리고. 아니다, 여기에서 한 40발 버리고 10호 하나 더 먹자. 10호 5개면 충분하다. 쌉 충분. 문 열어 야발.
빵 밑줄떡님이 어서오세요. 아직 팔로우 안 하셨다면 팔로우 부탁해요.
문 열어 야발년아. 어. 와, 위에 카팔 위에 있는데? 레전드인데? 야, 쏙, 쏙, 드롭, 아! 까비. 자, 빠라빠빠뿌데나. 진통제 먹고 위에 능선에 있고 야발라 좆됐고 윈구사 이거 윈체스터 나와야 되는데? 네. 아, 여기 보죠? 아, 보여줄 수가 없어. 잠시만. 위에 운석이 떨어집니다. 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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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석. 위에 뭐야? 오, 뭐야? 하나, 하나, 하나 파괴됐다. 하나, 하나 파괴당했다.
你来我这边吗？我们要进圈。
버리면 안 돼, 버리면. 자. 아, 벌써 19. 아, 할만한 것 같아, 이제, 요새. 약간 괜찮아졌어. 자기장 레전드잖아. 일단은 구상, 이거 한 두 개만 버려. 굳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많이 필요해.
네곤닌자님이 아이고 신원하다.
시원함? 오케이. 이 판 끝나고 초대해드리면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아, 나 지금 이거 약간 할만한 것 같음. 게임 자체가. 약간 엄청. 야, 할 짓 없는데 여기다 10호 터뜨리고 구경. 그리고 뚫립니다. 맞으려는 게 아니라 그냥 보여주려고. <laughs> 왜 여기 왜, 아, 적이 아니고 우리 팀. 가깝네요, 복귀도. 아, 저거 보여주고 싶은데? 아, 저러고 터집니다. 저한테 못 보여줬는데. 딱 간다, 쟤네. 핵 있어? 친구야, 핵 발동했어? 저기 있어? 핵 있어? 아저씨, 핵 있어? 어딨어? 핵 감지 프로그램. 왜 누워있니? 나 중국인, 아, 맞아. 이거 대만 서버랑 안 됐구나. 테스트 서버랑. Where are you, where are you peoples? 야, 말려나. 사람이 말을 하면은 들어야지. 야! 와, 이거를? 아, 체크. 봤는데? 어디 갔지? <laughs> 야, 이거 말려나. <laughs> 말을 하면 들으라고. 야, 나 좋게 좋게 말해도 돼. 돼.
Hello?
아, 이거 뒤에도 있어. 아, 이거 답답하네. 10호 내기. 쾅 하면서 여는 게 진짜 재밌는데.
Be careful.
와, 그냥 온다고 저러고?
S W.
아, SW?
Yeah, yeah, yeah.
아, 오케이, 오케이. SW. <laughs> 나 씨, 대만 사람이랑 이걸 대화를 한다고? Where are you, SW?
呃呃呃，那个我被迫我怎么跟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你能听懂我意思吗？
One, one, enemy, enemy, enemy.
哎 哎 哎啊啊啊
One P plus.
！Yeah, yeah, yeah,
오케이. Kill, kill, kill.
yeah, yeah, yeah. Nice.
아, 오케이, nice. 어, let's go four pin. Four pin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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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케이. 와, 나 진짜 대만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잘한다. 대만 사람 진짜 레전드인데? 야, 이거 1등 하겠는데? <laughs> 옆에 있는 거 볼까요? 옆에 있는 거? 터집니다.
레곤닌자님이 보여주는 부분이에요.
오, my god.
보면 밑줄님이 똑똑똑 물결표.
Well,
One peoples.
I don't know. Well,
It's four four. As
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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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
오케이. Kill, killing. Very good job.
后面。
오케이, 오케이. One, one, one people, one people. Oh my god.
Oh, nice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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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Oh, sorry. 아, 오케이.
That's okay. That's okay.
Sorry.
嗯
아, 이거 어떻게 하죠?
Fighting, fighting.
오케이, 화이팅.
레고닌자님이 할 수 있다.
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유튜브 각이다, 200, 200, 육각이다. 제발. 제발. 아, 어, 어. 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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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 반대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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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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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각, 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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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레전드. 각 지금 시계 잡혔는데? 야, 이거, 여기 앞으로 가야 돼. 야, 1대3이구나. 1대3이다, 1대3. 그러네, 1대3이네. 좆됐다. 뒷각에 있고, 옆각에 있고, 앞각에 있네. 아, 야발.
Left, left. 594。
Oh my god, sorry. GG. 아!